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찬송은 나의 간증 여덟 번째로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가 지닌 삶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갑니다. 어느 누구도 삶의 무거운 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빛과 사랑이신 그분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 역시도 때로는 삶의 무게에 겨워 휘청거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로 물든 연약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그분께 나의 삶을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주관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자의 삶은 육신의 노예로, 다시 말하면 세상의 것을 쫓아 살아가지 않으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어 보여주신 그 겸손과 온유와 사랑을 흠모하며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답답한 삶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삶에 사람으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평화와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그분과 함께 살아가노라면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과 자유가 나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세상의 것들을 추종하며 그 노예로 살아가는 무거운 삶의 짐을 다시는 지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지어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리고 온유와 겸손의 짐을 언제나 기쁨으로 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믿고 주인으로 영접한 자들에게 세상을 등지고 그분과 함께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참 기쁨과 자유와 위로와 화평을 충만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나의 찬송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 위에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너희 혼을 위한 안식을 찾으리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양으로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으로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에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